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카스샵에서 제가 구매를 <clears throat> 한 떡매를 한번 남겨볼 건데, 제가 에이핑크 정은지 좋아하거든요. 정은지 정은지를 되게 좋아하는데 어, 노래도 잘 부르고 가창력이 뛰어나가지고 되게 좋아하거든요. 가창력 좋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그래서 좋아하는데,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찾다가 <clears throat> 떡매가 보였어요. 그래가지고 떡매를 이제 샀는데 어, 오하영 걸 샀어요. 하영 <clears throat> 하영 떡매를 샀는데 여기 보이시죠? 하영, 초롱, 나은, 남주, 보미, <laughs> 유경, 은지. 음, 이렇게 샀는데 어, 이분은 오하영 맛살이라는 맛살이라는 분이고요. 이렇게, 이렇게 제가 제 실명을 밝히고 싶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있고, 여기 주소는 개인정보상 가렸고요. 저를 위해서 오백십 원이나 써주셨고, 먼저 두께샷 개봉을 하면은 제가 원래 보통 보면 이쪽에 여는 부분 있잖아요. 그건 줄 알았는데 약간 이렇게 편지 봉투 같이 가로로 돼 있는 봉투였어요. 이게 반 접혀가지고 되게 신기하고 <laughs> 이제 이거를 한번 개봉해보도록, 개봉해보도록 할게요. 두께샷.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은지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서 주셨어요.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, 이 주소까지 은지예요. 어떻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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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건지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속샷, 꺼내기샷, 빈샷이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덤을 진짜 많이 주셨어요. 덤을 진짜 많이 주셨는데 산 떡매는 이거고요. 왜 이러니? 산 떡매는 이건데 되게 되게 뭐라 그러지? 되게 뭐라 그러지? 아 뭐라고 아 잠시만요. 뭐 단순한 디자인인데도 사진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 잘라가지고 붙인 그런 되게 단순한 디자인인데도 쓸 공간도 되게 많고 유용하게 쓸 때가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사봤어요. 약 백 장이라고 하고요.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덤으로 네 장을 더 보내주셨어요. <clears throat> 감사드리고요. 이거는 제가 샘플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는 덤인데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. 제가 되게 마음에, 되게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이분께 떡매를 하나 더 구매를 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그거도 사고, 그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또 사려고요. 되게 많이 보내주시고 덤도 되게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먼저 덤은 요거 첫 번째 덤은 요 에이핑크 이거 도무송인가? 이게 도무송인가? 어쨌든 그건데 제가 이런 거를 안 지 얼마 안 됐어요. <clears throat> 이런 걸 떡매만 그렇게 떡매만 알지 도무송이나 판스 이런 건 잘 몰랐는데 에이핑크 거를 보고 민트 딸기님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아직 도무송이나 이런 판스 같은 거는 안 샀어요. 스티커 샀지. 이 판스 제가 사고 싶은데 파시나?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어쨌든 요거 에이핑크 스쿨룩? 스쿨룩인가? 교복 같은 걸 다 입고 있어요. 교복을 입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에이핑크 요 도무송 같은 거, 도무송 세 개 보내주셨고요. 세 장. 그 다음에 요거 나은 판스 네 개로 나눠진 거는 판스라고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죄송하고요. 요거는 민트 딸기님께서 저에게 만들어주신 은지 요 스티커인데 이거는 되게 매끈매끈하다. 이게 그거 같아요. 우리 결혼했어요. 우결. 우결 판스 같은데 되게 이렇게 편, 이렇게 뭐라 그러지? 편집이나 그런 거 되게 많이 하셔가지고 되게 이뻐요. 이걸 다 제작을 하신 것 같은데 진짜 이쁘고요. 진짜 완전 완전 사랑합니다. <laughs> 편지는 따로 이렇게 넣어주진 않았는데 저는 구매를 하면은 무조건 후기를 올리는 편이어서 네, 후기는 꼭 올리고요. 네, 이렇게 많은 덤들과 이렇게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하고, 이게 더 놀라운 게 이게 천 원어치예요. 천 원어치인데 이렇게나 많은 덤을 주셨어요. 진짜 진짜 감사하고요. 제가 기회가 되면은 네, 한 번 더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상 제가 카스에서 <clears throat> 오하영 맛살님께 구매한 떡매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거 봉지들이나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제가 다 보관을 할게요. 저는 봉지 같은 거 하나도 안 버리거든요. 네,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